목표 일, 안 넘어지기. 다음입니다. 오늘 저희 수원화성 놀러 왔습니다. 안녕. 오늘의 목표 일, 안 넘어지기.
안 될 것 같은데?
에? 넘어지면 안 돼. 두 번째, 재밌게 놀기.
오케이.
오케이. 수원화성에 대해서 자랑 좀 해줘.
좋다.
뭐가 좋습니까?
다.
아빠와 함께하는 역사기행, 수원의 자랑스러운 세계문화유산 정조의 도시 화성에 도착했습니다. 다음이가 수원화성에서 아는 문 있으면 한번 얘기해 줘 볼래?
응. 장안문, 팔달문, 창룡문, 남서문.
장안문, 음. 남서문, 화서문.
아.
오, 네 개 중에 세 개를 알아. 대박. 자, 제일 처음에 오는 곳은 어디냐면, 짜잔.
장안문?
그렇지, 장안문. 대박. 맞아, 장안문이야. 왜 장안문부터 와 할게?
가까워서?
가까워서? 아니? 왜냐면 장안문이 정문이야. 임금님이 서울에서 내려오시잖아. 서울에서 오면 이쪽에서 이렇게 오시거든?
응.
제일 먼저 만나는 문이 장안문이야. 그래서 여기를 제일 먼저 왔어. 저기 위에 한자로 장안문 이렇게 써 있어.
장안문.
그렇지. 자, 어, 어, 어.
내가 아는 게 많이 없어가지고 문밖에 못 읽어.
아, 진짜? 여기 보면은 이게 문이거든? 근데 여기 바깥에 이렇게 동그랗게 성벽이 하나 더 쌓여 있지. 이거를 옹성이라 그래. 옹성. 장안문만 문 방향이 똑같이 여기서 들어오거든? 왜 그런 줄 알아?
왜?
임금님이 들어오시니까 임금님 보고 돌아오라고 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임금님이 여기서부터 이 문 통과해서 이렇게 쭉 이쪽으로 가시는 거야. 여기 만약에 그 소배압 같은 장군이 여길 뚫고 여기 들어왔어.
응. 응.
그럼 여기 들어오기 전에 여기서 다 샌드위치 작전으로 여기서 총하고 대포 쏜다고 생각해봐. 저 구멍들 있지?
응.
저기 구멍들이, 어 맞아, 다 대포 구멍이야. 다 대포 구멍이라서 저기서 다 쏘는 거야. 정조는 아버지 사도세자의 능을 풍수지리적으로 훌륭한 수원, 화산으로 옮긴 후 인접한 이곳에 성을 만들어 지역을 발전시켰습니다. 이렇게 아름답고 완벽한 성을 정약용의 거중기와 정당한 임금을 받고 일하는 백성들의 자발적 열심 덕분에 십 년도 오 년도 아닌 이 년 반 만에 완성을 시켰습니다. 이쪽 벽을 만약에 공격할 수 있잖아. 성벽 기어오르려고.
그러면은 저쪽에서 먹어야지.
저쪽하고 이쪽하고 같이 쏠 수 있어.
그래가지고 성인 정사각형처럼 네모나지 않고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만들었대. 어, 저쪽에서도 공격, 여기서도 공격. 그래서 여기 있는 네모들은 전부 다 뭐다? 그렇지. 다 대포구멍이다. 서적대라는 곳인데, 그렇지. 여기서, 그렇지.
대포!
여기 딱 대포가 있지.
홍이포?
홍이포. 이게 그 당시에 제일 셌던 화포야. 이게 뭘까?
물.
대박.
물, 저기 밑에 그거 있잖아.
적들이 왔을 때, 어,
그 물막대기.
너 진짜 천재인데? <laughs> 맞아. 여기에 뜨거운 물을 붓고, 기름 붓고, 쇠를 녹인 물을 막 넣었어. 아까 전에 우리 저기 있었는데 벌써 여기까지 왔잖아. 여기서, 저기서, 어, 대포를 쏘면은 가운데 있는 애들은 몇 발 맞을까?
양상 샌드윙.
두 발 맞겠지. 여기서 쏜 것도 맞고 저쪽에서 쏜 것도 맞고. 이렇게 해서 여기 온 적들도 물리치고 저 바깥에서 온 거는 저 앞에서 물리치고.
응.
이게 이 성벽의 이 수원화성의 특징이고 장점이래. 이게 뭐냐면 여기 한번 읽어보자. 서북 공심돈. 그럼 동쪽에도 있겠지. 이게 봐봐. 여기 보면은 안에 계단 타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삼 층 구조래. 그래서 여기서 적을 모든 방향에서 감시할 수가 있대. 장안문을 지나 서북공심돈 그리고 화서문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팔달문과 함께 전쟁 피해를 거의 입지 않은 곳입니다. 자, 여기가 바로 화서문의 성문 쪽. 어.
와.
자, 여기가 화서문 성문이거든?
응.
이게, 그렇지, 옆에 있어.
옆에야.
이거 왜 문 옆에다 뚫어놨게? 문 옆에다 뚫어놓은 이유.
몰라?
어, 적, 적들이 빨리 성문에 못 들어오게. 여기서 오잖아. 그래서 공격하잖아. 그러면 문을 이렇게 못 들어오고 한 바퀴 돌아야 돼. 돌면서 죽어. 그지? 여기 돌아오면서 여기까지 와서 죽어. 여기 들어오면서 죽어.
그러면은, 그러면은 다 저쪽에서 공격하지 않아?
어, 어. 그러니까 모든 성문은 공격받을 위험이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로 돌아올 때 이미 다 죽는 거요.
너밖에 안 보이네.
<laughs> 아, 이거는 하마 일부러 밑, 구멍이 좀 밑으로 가게 뚫어 놓은 거야.
왜?
밑으로 총 쏘게. 여기, 여기까지 온 사람들 쏠 수 있게.
아,
그래서 구멍 보면 하나는 정면으로 뚫려 있고 하나는 밑으로 뚫려 있는 것도 있어.
화서문을 둘러보고 사기진작과 에너지 충전을 위해 기념품 샵으로 향합니다.
이렇게 길을 잘 찾는 비결이 뭡니까?
좋다.
화홍문은 아마 그 성벽에 있는 그 성문이 아니라 여기 화성 안에 있는 문인데 물 흐르고 있지. 여기 밑에 수원천이 흐르고 있거든. 이 흐르는 물을 관리하는 문이 화홍문이야. 그래서 요 밑에 내려가잖아. 그러면은 이 물 얼마
그 이런 거 이런 거.
알고 있구나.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
여기서 자고 내일 들어가자.
<laughs> 안 된다고.
왜 내일 일찍 일어나면 되지. 당연하지.
으쌰.
저
음. 맛이 어때?
맛있고.
드시오.
아름다운 화홍문에서 꿀같은 휴식 시간을 보내고 용연 주변을 걸었습니다. 용연은 용머리처럼 생긴 용두바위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용두바위 위에 있는 방화수류정은 용두각이라고도 부릅니다. 용연에 비친 달이 떠오르는 모습인 용지대월은 화성에서 보아야 할 아름다운 경치로 꼽힌다고 합니다.
옆에 계단 올라가면 여기 문 하나 있지? 저 문이 앞, 앞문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비밀 통로야.
바닷물.
그래서 여기가 어 이렇게 좀 숨겨져 있잖아.
문이 달려있냐?
여기 약간 움푹 들어간대. 그지? 이게 동북강루 방화수류정. 여기가 높은 곳이잖아. 여기서 이제 주변을 싹 감시할 수 있는 곳이지, 여기가. 그치? 아, 우와, 멋있다. 여기가 이 수원화성에서 제일 아름답게 지어놓은 거야. 저 지붕 봐봐.
아름다움이 적들을 이긴다. 정조의 말대로 화성에서 가장 아름답게 지어진 각루인 방화수류정입니다. 천칠백구십칠 년 정조는 이곳에서 활쏘기를 하고 주변의 아름다운 경치를 보며 시를 지었다고 합니다.
<laughs> 뭔가 지금 떨어질 뻔한 거를 안 떨어지는 척하고.
해가 지기 전에 서둘러 창룡문으로 향합니다. 이곳에서 플라잉 스완이라는 열기구를 타고 하늘 위에서 창룡문과 수원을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laughs> 빨리 올라가.
벌써 재밌어요. 와, 놀이지고 있어요.
너무 많이 왔네. 난 저기 자동차 위에 서 있는 기분만 들어도 높은데.
음.
비행기 아니냐고. 만족 and 흡족.
어.
만족 and 흡. 만족 and 흡.
그래서 뭐 솔직히 엄청 막 스릴 있고 재밌진 않았고, 그치? 그냥 공, 공중에 떠서 밑에 내려다 봤다는 게 의의가 있는 거지, 그지?
해가 완전히 지고 조명이 다 켜진 늦은 시간에 탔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창룡문에 도착했습니다. 창룡문 뒤로 넓은 잔디밭이 펼쳐져 있어 날씨가 좋으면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나와 연을 날리고 활터에서 활도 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이거 보면은 벽돌이, 이, 아니 벽돌이래. 이 큰 돌이 이게 완전 직사각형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약간 퍼즐 맞추듯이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놓으니까 이게 더 튼튼하게 엮여가지고
왜?
이렇게 붙여놓은 게 아니라 이렇게 껴놨다고 생각해봐. 이게 더 튼튼하게 엮여 있잖아. 그것처럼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로 해가지고.
그러면 내가 한번 올라가 볼게.
아니야, 여기 성벽은 올라가면 안 돼. 너 무슨, 너 적이 아니잖아. <laughs>
저기라고 해.
어? <laughs> 뭔, 뭔 소리야 그게.
어, 이거 찔찔이다.
맞아. 자, 저기서 뭐, 뭐 나오는 거라고?
물.
어떤 물? 맛있는 물?
뜨거운 물.
뜨거운 물. 그래서 여기까지 성, 성벽까지 달려온 사람이 여기서 으악 뜨거! 그치? 근데 여기에서 이제 들어왔더니 여기 삼백육십 도에서 우리를 둘러싸서 총을 쏘니까 전멸.
안전.
어, 잠깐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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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지나가 되네. 네네네. 여기가 바로 창룡문. 아, 아.
잠깐만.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내가 조심 안 한 적이 있어?
조심한 적이 없어. 넌 조심한 적이 없어.
그치. 조심한 적도 없지만 조심 안 한 적도 없지.
그거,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 어.
어.
그렇게 뛰어다니던 우리 딸 무릎을 <laughs> 까먹고 네, 부상을 입었답니다. 그렇게 뛰지 말라 그래도 뛰다가 넘어졌습니다.
예상치 못한 부상으로 인해 수원화성 여행이 끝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가지 못한 팔달문과 화성행궁, 수원화성박물관은 다음에 다시 방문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맛이 어때요?
마음.
오늘 하루 어땠어? 오늘 하루 아빠랑 같이 여행한 소감.
재밌어.
어떤 부분이 재밌었어?
되게 뭘 많이 봤어.
본 것 중에 제일 멋있었던 거.
연못.
아, 진짜? 몰랐는데 새로 알게 된 거. 있어? 뭐?
팔달문은
팔달문 뭐? 어.
팔달문만 제 성벽이 없어.
아, 오, 잘 배웠네? 잘 배웠어. 좋아. <laughs> 신나네. 한잔합시다. 아.